오늘 5월 7일 금요일입니다. 불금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 여긴 명심산 일봉 근처인데 아카시아 꽃향기가 진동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꽃향기를 모니터에 담아서 제가 말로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립니다. 아, 달콤한 이 향기, 모니터를 통해서 이 아카시아 향기를 맡으소서. 지금 여기는 높은 데만 있어요. 저쪽에처럼 저렇게 높은 데만 있어가지고 맡을 수가 없는데 이건 조그만 나무입니다. 그래서 조그만 나무 밑에 와서 냄새를 포집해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립니다. 아카시아 향기를 맡으소서. <laughs> 바람에 벌들이 날라옵니다. 꿀 향기를 보고.